자, 마지막 문제는 다음 같아요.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fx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4x요. 이것이 1보다 작대요. 그쵸? 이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제 이 정도 나와주면요, 학생들이 경기를 일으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수학. 아, 나 수학 싫어. 나 수학이 무서워. 아, 나 수학은 정말 수학 머리가 아닌 것 같아. 나는 정말 안 되나 봐. 라는 학생들이요, 아무리 공부를 했더라도, 이게 좀 기계적으로 이렇게 안 돼 있으면 봐요. 이걸 보자마자 다시 또 뇌가 경색돼. 알겠어요? 뇌경색. 어? 왜? 뭐 절대값 fx 뭐야 이거? 킬러 문제야? 절대값 fx. Limit 뭐야? 아, 망했다. 아무 생각이 안 드는 거죠. 그쵸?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뭐야 이거? 부등식 떴죠? 뭐 물었어요? 이씨, 부등식 떴죠? 부등식. Limit 극한 물었잖아요. 뭐가 팍 떠올라야 돼? 뭐가 팍 떠올라야 돼? 뭐가 팍? 샌드위치 법칙이 빡 떠올라야 된다. 알겠어? 샌드위치 법칙 빡 떠올라. 끝난 거야. 샌드위치 법칙. 절대값은 나오면 기계적으로 무조건 없애야 돼. 어이, 선생님 손바닥 이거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겠지. 맞냐? 써볼까? 따라서 fx 마이너스 얼마? 4x가요. 마이너스 1하고 얼마? 1 사이에 있어요. 그쵸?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뭐예요? 이런 놈으로 하자. 이런 놈. 그쵸? 어? 무서워 보이니? 아니야. 맞춰주면 되겠죠. 왜요? 수학은 뭐라고? 야, 수학은 형태라고. 이게 지금 샌드위치 법칙 문제인 걸 알았으면은요, 이렇게 이게 맞춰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맞추러 간다. 일단 분자의 fx 제곱, 얘가 핵심이니까 fx가 있어야겠네. 그치? 여기다가 4x, 4x, 4x 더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어. 정신 차리고 봐요. 4x 더한다. 4x 마이너스 1 하고 얼마입니까? 이건 fx요. 또 여기서 4x 더한다. 어떻게 해요? 더하면요, 얘는요, 4x 플러스 이렇게 1달러. 됐어요? 그냥 양변에다 4x 더해준 거야. 짝짝짝. 됐어요? 짝짝짝 4x 더해준 거야. 됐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필요해? 제곱이요? 제곱이 상관없겠죠. 어차피 지금 무한대로 돌고 있기 때문에 얘도 무한대로 가고 있거든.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는 놈들 제곱해도 부등호 어떻게 해야 돼요? 양수끼리는 제곱해도 부등호 불변이다. 불변. 그쵸? 아, 제곱, 제곱, 제곱 부등호 불변. 여기까지 1달러. 됐죠? 이제 뭐 해줄까요? 분자분모를 또 2액제 마액부로 나눠주세요. 어차피 무한대로 가면요? 무한대로 발산하니까 얘도 양수니까요. 분자분모를 다 2액제 마액 마오 이렇게 나눠. 2액제 마액 마오. 얘도요. 2액제 마액 마오. 얘도요. 2액제 마액 마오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어. 그렇죠? 맨 마지막 마무리 limit. 원래 보낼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limit x가 무한대로, limit x가 무한대로. 보여요? x가 무한대로? <laughs> 야! Limit 붙는 순간에 여기 무한대로 여기 등호 10! 10! 맞아요? 됐죠? 어? 극한값은 같아질 수 있다. 그렇죠? 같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등호 생성되고.
자, 극한값 봅시다. 샌드위치 법칙 되나 안 되나? 요거 수렴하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2차 2x제곱, 얘는요 16x제곱, 2x제분의 16x제, 2분의 16, 8로 수렴하네요. 얘도 마찬가지죠? 16x제곱 왜요? 8로 수렴하네요. 88. 샌드위치 법칙 적용 가능한 애는 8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정답 얼마다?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주관식 문제였었고요. 1달러. 자, 이 문제 핵심. 부등식 떴습니다. 극한 물었어. 머릿속에 빡! 뭐가 떠올라야 돼? 샌드위치 법칙. 그게 안 떠오르면은요, 수험생이 아니라고 했다. 학생이 아니야. 젠장. 그냥 교복만 입고 있는 거 알겠어요? 이제부터는 학생일 수 있죠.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다시 한번. 부등식이 주어졌습니다. 극한을 물었어요. 그쵸? 뭐가 빡 떠올라야 돼? 샌드위치 법칙. 그리고 수학은 형태니까 형태만 맞춰주면 되겠네. 됐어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